그리고 메디 레프트 공격 시도 대각선.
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강팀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메디 선수가 항상 수비 이후의 공격을 마침표를 찍어준다는 것이죠.
예. 이재현 멀리서 알레나 차단합니다. 가로막기 득점.
메디 선수의 블로킹으로 보여주는데 지난번 이 라운드 맞대결 때도 메디 선수가 네 개의 블로킹이 있었거든요.
중앙 백어택 못을 박습니다.
강력하네요.
뒤를 잘 봤어요. 점토스. 다시 메디 강력한 공격 득점.
그렇죠. 오늘 뭐 수비나 리시브에서 큰 차이는 많이 없지만
메디 외발로 그러나 강타.
참 메디 선수 정말 이렇게 좋지 않은 공도 외발로 반대로 때려주고 있단 말이죠.
아, 예, 정말 대단하네요. 메디의 중앙 백어택 여지 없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지금 디그 이후에 계속해서 공격 성공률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이러면 인삼공사가 오늘 경기가 어렵습니다.
메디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메디 선수가 아무래도 스윙 자체가 크기 때문에 페인트를 놓는 상황에서는 더 큰 모션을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득점이 나기가 좀 더 효과적으로 날 수 있겠죠.
예. 이고은 안테나 근처로 이번엔 블록아웃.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속임 동작 바닥에 먼저 닿습니다. 알레나 강타 들어박습니다.
그렇죠. 지금 김수지 선수와 메디 선수가 지금 두 명이 정확하게 지금 막아주는 모습이에요.
아, 손을 잘 집어넣습니다.
그렇죠.